사람들이 열심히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줄자 가지고 가서, 그죠? 오랫동안 안 가니까 확실히 박사님이 안 오시네 하고서 안 하는 듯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여기서 낙하 에너지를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쫙 가속도를 붙이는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여기 막 땅이 이렇게 갈라져. 벼가 잎을 이렇게 또돌 또돌 말았죠. 그래서 이 나일강 주변에 확대해 보면 이 논들이 벼 수량을 엄청나게 많이 내고 있어요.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
가시기 전에 회장님 한번 보시면 좋을 텐데, 벼농사가 잘 되면 내가 회장님 만나서 좀 큰 소리도 치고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 좀 창피해요. 지금 너무 안 되고 있어. 진짜 심기는 잘 심어놨죠. 너무 잘 심었어요. 보세요. 다 살았어요. 그리고 줄 지어 가지고 줄이 잘 나옵니다. 지금 줄이 잘 나오고 있고, 물만 대주면 정말 대박인데, 아, 그게 어렵네. 너무 힘들어요. 다 잘 살았어요. 뭐 하나도 안 죽었고. 근데 이렇게 물을 안 줬는데도 불구하고 살아있다는 것 자체도 나는 기적이라고 봐. 생명력이 대단하죠. 그리고 뭐 다 잘 살아있고 사람들이 열심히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줄자 가지고 가서 길이 재는 거 보이시죠? 우리가 진짜 심기는 너무 잘 심었다. 뭐 흠잡을 데 없이 심었는데 모짜리인데요. 여기는 요 옆에 여기 모짜리거든요. 소복이 있는 거. 그리고 또 제가 떠나오면서 여기 있는 모두를 이제 빨리 옮겨, 본밭에 옮겨라, 옮겨 심어라 했는데, 아, 이것도 지금 뭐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전혀 안 되고 있고 조금 가까워요. 확실히 사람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나 봐요. 이게 사람이 힘드니까, <laughs> 힘드니까 안 하는 거야, 결론은. 힘드니까. 너무 힘들었어. 내가 너무 고생을 많이 시킨 것 같아. <laughs> 지금 워터펌프 설치하고요. 물을 주기 위해서 길이를 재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림 보시면 이쪽에 이제 업쪽, 여기는 모짜리, 이쪽에는 이제 모짜리 모를 다 모찌기라고 하죠. 모를 다 떼어서 본밭에 다 심었습니다. 양옆에 여기하고 여기는 모짜리 모가 아직 그대로 있죠. 야, 야. 그것도 빨리 옮겨 심었어야 되는데 못 심고 있어요. 그죠? 오랫동안 안 가니까 확실히 박사님이 안 오시네 하고서 안 하는 듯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열심히 이제 워터펌프를 설치를 하려고 있고요. 이게 어려운 게 물을 끌어와야 되잖아요. 또 물이 또 없어. 아, 지난번에 우리 영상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여기 우리 논이 여기 있으면 약간 샘물처럼 나오는 여기에 물이 조금 나와요. 이 물량 갖고는 여기 되는 게 너무 부족해요. 그래서 뭐 워터펌프를 한 오 분 돌리면 여기 웅덩이에 물이 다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여기 찰 때까지 한 삼십 분 기다려야 돼. 삼십 분 기다렸다가 여기 또 차면 또 오 분 돌리고, 이게 안 맞는 거야. 이게 수지타산이 안 맞아요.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 내가 흐르는데 여기서 한 이백 미터 떨어졌거든요. 이백 미터 떨어진 이곳에 여기에 이제 내가 흘러요. 여기는 이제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끌어다가 여기다가 이제 설치를 하는 거죠. 그러면 물은 모자라지 않는데 문제는 이제 워터펌프의 마력수에 따라서 힘이 딸릴 수가 있어요. 힘이 딸릴 수가 있는데 그걸 또 해결해야 되거든요. 워터펌프를 좋은 걸 사면 좋은데 좋은 것도 있어요. 한 육 점 오 마력이면 충분하거든요. 육 점 오 마력이면 이게 뭐 아무리 좀 경사가 졌다 하더라도 이 정도는 올라갑니다. 이 정도는 양정이라고 하죠. 이게 물이 올라가는 수직 높이가 있는데 육 점 오 마력 정도면 경사도 뭐 한 십 도, 이십 도 정도에 이백 미터 정도는 뭐 충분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구상하는 거는 한국에 있으면서 제가 또 코치를 다 했어요. 여기 이제 자세히 그리면 이래요. 이렇게 이제 이 논 모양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 밑에 여기에 내가 흘러요. 여기에 내가 흐르면 워터펌프를 여기다 대고요. 이렇게 당겨 오는 거죠. 와서 이렇게 끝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와서 여기에 오 미터 간격으로 가지를 다는 거죠. 오 미터 간격으로. 가지를 달아서 이제 여기로 물을 주는 그런 시스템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는데요. 그 과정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또 설치를 했어요. 한국에 있어서 아, 이게 막 소통이 좀 잘 안 되는 것도 있고 해서 또 시간도 많이 늦어지고, 여기는 뭐 한번 하면 구하는 게 힘드니까 너무 막 어렵고 해가지고 너무 힘든 게 많은데, 그 힘든 가운데서도 꾸역꾸역 했어요. 여기 보면 메인, 메인이 가죠. 메인이 이렇게 길게 가고요. 이렇게 가고 여기 오 미터 간격으로 요 가지가 나옵니다.
가지가 나와서 여기에 이제 이 논에 물을 주면 되겠죠. 다 이해하시겠죠? <laughs> 제가 그림을 좀 그렸는데 보이시죠? <laughs> 이걸, 이걸 왜 하늘로 이렇게 복 올려놨는지 몰, 이게 수평으로 누워야 되는데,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하늘로 올리든지 말든지 뭐 물만 잘 나오면 되는데, 이렇게 지금 다 올려놨습니다. 오 미터 간격. 업자 보고 여기에 뚫어, 뚫어 가지고 이것 좀 연결시켜 달라. 또 잘 해놨죠. 좀 잘 해놨, 설치는 잘 해놨어. 문제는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 요 관 있죠, 관. 피브이씨 관이 너무 작아요, 구경이. 십 센티미터 정도는 돼야 되는데요. 이 면, 논 면적으로 보면 지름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돼야 되는데, 지금 너무 작아요. 이거밖에 못 구해가지고 뭐 어쩔 수 없죠. 이거라도 구한 게 어디야. 이 피브이씨 관을 통해서 지금 구해는 놨는데, 뭐 설치는 됐습니다. 솔직하게 내가 그 나라 참모나 고위층이거나 대통령이면 박사님 같으신 분은 무조건 농업 쪽 새롭게 부서를 만, 만들어서라도 하관 자리를 드리면서라도 <laughs> 그 부서를 만들어서 키워볼 텐데 아쉽네요. 우리 생각은 그런데, 아, 또 이게 정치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나 봐요. 자기들 뭐 자리, 자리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한 거겠죠. 반대파도 있고 뭐 이러니까. 그래서 아프리카가 좀 발전하기 힘든 것 같아요. 부정부패도 있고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겠죠. 그죠? 유통이 어려워서 엄청 비쌀 듯요. 맞습니다. 지금 엄청 비쌉니다. 질투하는 것 같아요? 누가, 누가 누구를 질투해요? 아, 다른 참모들 장관들이, 아, 질투한다고요? 이 메인 관을 보면, 요런, <laughs> 요걸 내가 얘기를 안 했는데, 자기들이 알아서, 요렇게 이제 오다가 갑자기 하늘로 이렇게 올려요. 올려가지고 다시 이렇게 이제 말발굽형으로, 디귿자형으로 해서 요렇게 가도록 만들어 놨죠. 요거는 아마 이 장거리를 가면 유속 때문에 끝까지 가는 게 힘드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약간 공중으로 뛰었다가 이렇게 만약에 여기로 이쪽 방향으로 간다면 저쪽이 산 쪽이니까 잘 안 올라가겠죠. 그래서 물이 여기 오다가 공중으로 뛰었다가 여기서 낙하 에너지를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싹 가속도를 붙이는 것 같아요. 네, 그 원리로 아마 자기 업자들이 이렇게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이게 뭐 크게 필요하지는 않은데 내가 보기에는. 왜냐하면 워터펌프가 이 정도는 뭐 밀어주거든요.
경사는 좀 있지만 또 밀어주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높게 이렇게 설치할 필요는 없는데 아들이 이렇게 해놨. 근데 못 사는 <laughs> 나라일수록 또 자존심 이런 건 엄청 셉니다. <laughs> 이래서 똑똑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아야, 제가 설치한 게 아니고 거기서 몰라요. 제가 뭐 한국에 있으니까 누가 설치했는지 잘 모르고 사진만 받았는데 하여튼 나름 신경은 썼네요. 아, 열 배관 할 때 완충 역할을 하려고 루프를 주는 방식입니다. 아, 그런가요? 정부 쪽에서 설치해 놓은 건가요? 아닙니다. 정부하고는 전혀 관계없고요. 정부는 뭐 선거한다고 지금 정신 없는데 뭐 이런 데 신경 쓰겠어요? 아, 이게 열배관 할 때 완충 역할을 해요? 이, 아, 이 루프가요? 아, 물을 보낼, 물, 물을 보내는 건데, 이게 굳이 이게 필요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보면 이제, 어, 가까이 근접해서 찍었네요. 아, 이게 거의 한 달 뒤 사진이거든요. 아까 전에 사진보다 거의 한 달 뒤에 사진인데, 좀 피해를 많이 봤어요. 아까 사진은 좀 그나마 괜찮았는데, 지금 여기가 벼가 막 많이 죽었죠. 여기 원래 다 심었던 자리인데 없어. 벼들이 뭐 듬성듬성 많이 죽은 걸 알 수 있어요. 심각하다. 물을 안 줘서. 사진은 잘 찍었네. 사진 찍는 사람이 일단 잘 찍었는데, 여기도 보면 뭐 일단 물을 안 주니까 벼가 조금, 일단 보세요. 여기 막 땅이 이렇게 갈라져. 땅이 쪽쪽 갈라지고 있고, 벼가 잎을 이렇게 또돌 또돌 말았죠. 잘 보이시나요? 벼가 이렇게 쫙 펴져야 되는데 잎이, 벼가 일단 잎을 똘똘 말았고요. 그리고 잎 끝을 보세요. 잎 끝을 보면 여기가 지금 말라 죽었어요. 잎 끝, 잎 끝 선단이 전부 말라 죽어가지고 그 가뭄에 의한 피해를 많이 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좀 심각한 수준이다. 일단 뭐 설치는 괜찮아요. 뭐 이 정도면 뭐 양호하지 뭐. 이게 이음새 부분에 물이 얼마나 셀까 이게 걱정은 되지만, 물 어차피 새도 그 물도 이 논 안에 들어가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벼 상태가 보세요. <laughs> 아우, 잎이 막 너무 말랐죠. 잎 끝 선단이.
맞아요. 데미안님 말씀처럼 심는 시기를 조절해서, 아, 이를 <laughs> 건기에 안 심어야 되는데 건기에 심었죠. 뭐 그거는 <laughs> 우기에 심으면 훨씬 좋을 뻔 했는데 뭐 비는 오니까 우기에는, 지금은 비가 한 방울도 안 오니까 문제죠. 사실 건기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뭐 거의 안 된다고 봐야죠. 근데 이제 제가 건기에 한 이유는, 제가 일단 그 시기에, 건기 시기에 제가 파견을 가, 파견을 갔잖아요. 여기에 제 임무가 또 벼 심는 거니까 안 할 수가 없고 해서 시범으로 조금만 한 거죠. 시범으로 일 헥타르 정도만 심었고요. 만약에 우기 시즌이 되면 일 헥타르가 아니라 한 십 헥타르까지 심어도 되죠. 면적을 많이 늘려서. 이것도 사실 건기하고 우기가 있잖아요. 제가 우리 방송에 뭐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 건기에 벼를 심어야 되거든요, 원래는. 왜냐하면 수량이 훨씬 많이 나와요, 우기 때보다. 우기 때는 수량이 많이 떨어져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세계에서 벼 제일 많이 생산하는 데가 사하라 사막이라고. 사하라사막 이집트에 거기서 벼를 제일 많이 생산하거든요. 여기가 아주 막 크게 <laughs> 정말 크다. 이게 사하라 사막이잖아요. 여기가 벼 수량이 제일 많이 나와요. 세상에서. <laughs> 세계에서 제일 많이 나와. 특정 지역을 말씀드리려면 여기 이집트잖아요. 이집트에 나일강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이렇게 육천이백 킬로미터를 흘러가고 있고요. 이 나일강 주변의 논들이 벼 수량을 가장 많이 내고 있어요. 얼마나 내냐면 헥타르당 십 톤. 어마어마하죠. 세계에서 제일 많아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못 내는데 평균이 그렇다는 거야. 평균이. 평균이 헥타르당 십 톤이면 정말 잘 나오는 데는 막 십삼 톤 정도 나온다는 거죠. 대단한 수량이죠. 우리가 비가 많이 오면 벼 수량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정반대다. 비가 안 오는 이런 사하라 사막지대에 단 전제 조건이 물은 대줘야 된다. 왜냐하면 나일강이 흐르니까 물이 항상 있잖아요. 그래서 이 나일강 주변에 확대해 보면 여기 보이시나요? 논들이 많이 보이죠? 어우, 진짜 많네요.
이 논들이 벼 수량을 엄청나, 엄청나게 많이 내고 있어요. 거기에 반해서 캄보디아 있죠. 캄보디아가 벼 생산 많이 하잖아요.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여기잖아요. 캄보디아 뭐 태국하고 맨날 국경 분쟁, 여기죠. 여기서 맨날 국경 분쟁하고 있는 캄보디아, 여기에 수량이 벼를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의외로 아주 낮아요. 굉장히 캄보디아 가보면 전부 이제 침수답, 비가 하도 많이 오니까 물이 빠지질 않아. 침수답이 많아. 침수되는 거, 그 뭐 침수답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벼가 꽃피는 시기에 비가 오면 수술이 끼어 젖으면 또 수정이 안 되거든요. 그런 문제도 있고, 또 하나 문제는 비가 오면 또 곰팡이 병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곰팡이에 의한 피해도 있고, 우기 때는 수량이 안 나옵니다. 잘. 지금 건기 때 사실은 벼 재배에서 물만 대주면 아마 목표가 헥타르당 오 톤, 오 톤이었는데, 아, 지금은 뭐 많이 다운됐어요. <laughs> 얼마 다운될지 몰라. 너무 힘들어. 지금은 사 톤으로 낮아졌다가 이거 보니까 지금 한, 한 이 톤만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까지 지금 가요. 아프리카가 평균이 한 이 톤이거든요. 아프리카가 평균이 이 톤. 평균이 이 톤인데 대부분 이제 일 톤이 많아요. 일 톤이. 그만큼 수량이 낮아요. 일단 설치까지는 다 됐고요. 이제 물만 주면 되죠. 물만 줘가지고 지금이라도 괜찮아. 지금이라도 깨어나면 수량은 나온다. 설치도 잘 돼 있고요. 보면 좋아요. 그러면 양호하고 굉장히 양호합니다. 지금 안 죽었잖아요. 벼가 안 죽었어. 쉽게 죽는 벼가 아니야 지금. 비가 한 방울도 안 하고 온도도 뭐 사십 도까지 올라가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그냥 괜찮아요. 실은 땅이 안 보여야 되는데 지금 땅이 다 보이고 있죠. 뭐 빈약하게 컸다는 뜻이고, 지금이라도 물 주고 비료 주고 하면 수량은 나온다. 그래서 다음 영상으로는 아직 뭐 안 왔는데요. 물 주고 비료 주는 게 어떻게 돼가는지 한번 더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영상을 받는 대로. 아, 중화공 어디인지 보여주세요. 아마 여러분들 이 방송 보기 전에는 중앙아프리카가 나라 이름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아마 대부분일걸요. 중앙아프리카, 제가 중앙아프리카 간다니까, 아니 중앙아프리카 그래 어디 간단 말이야. 어느 나라를 가는지 얘기해봐. 중앙아프리카 그래 어느 나라 가는데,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이 중앙아프리카가 나라 이름인지 모르는 거야.
근데 중앙아프리카는 이렇게 나라 이름입니다. 나라 이름. 면적이 한국의 여섯 배, 그죠? 한국보다 엄청나게 큽니다. 한국 면적은 큰데 사람은 한국의 십분의 일밖에 안 돼. 오백만 명밖에 안 돼. 아, 면적은 여섯 배나 큰데 사람이 너무 없어요. 십 년 전에 내전 때 사람들이 많이 죽었고요. 십 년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얼마 안 됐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 아픔을 아직도 안고 사는 거죠. 중앙아프리카 전체 지도로 봤을 때 방기가 여기 있어요. 여기 남쪽이죠. 남쪽. 뒤에 수도가, 수도가 있고요. 도로 사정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좀 확대를 했는데요. 여기가 수도고요. 우리 시험지는 현재 파타 마을이 여기에요. 여기는 부알리포스트, 여기는 욤보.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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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삼각편대를 이루죠. 삼각형인데, 이게 장점이 뭐냐면 방기를 중심으로 여기 세 갈래 길이 있어요. 세 갈래 길 가는 길목에 다 마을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벼를 심었거든요. 그게 장점이고, 단점은 뭐냐면 이게 분산돼 가지고 제가 여기 가더라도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요. 하루에 한 마을밖에 못 가거든요. 길이 워낙 안 좋아 가지고. 파타 마을은 여기입니다. 중화공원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전부 파랗잖아요. 전부 산이야. 전부 산. 거의 백 퍼센트가 산지예요, 산지. 그래서 농사가 좀 어렵다는 거고요. 그리고 우기 때는 또 비가 많이 와, 비가 많이 온다는, 자주 온다는 특징이 있어서 토양에 양분이 자꾸 씻겨 내려가. 씻겨 내려서 토양에 양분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농사를 해도 수량이 많이 나오지는 않는다. 크나큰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빨간 토양이라고 하죠. 라테라이트 토양이 많이 형성되어 있어 가지고 영양분이 없어요. 음, 나라도 힘든데 땅에 영양, 영양까지 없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떤 분이 아프리카 지도인데요. 여기가 중앙이 파랗잖아요. 여기는 전부 잘 사는 나라인 줄 알았대요. 근데 여기 나라들이 다 못 살아. 특히 제일 못 사는 나라가 중화공, 그 다음에 르완다 밑에 있는 부룬디라는 나라가 있어요. 아주 쪼매난 나라가 있거든요. 중화공도 내륙이고 부룬디도 내륙이고, 그 다음에 중화공 바로 옆에 있는 남수단이라고 있어요. 이 세 나라가 제일 못 살거든요.
색깔은 파란데 제일 못 살아. 제일 잘 사는 나라들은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이쪽에 있어요. 여기 남아프리카 공화국하고. 참 아이러니죠. 사막 지역. 물론 이쪽에는 사막 지역입니다만 지중해 연안이라서 뭐 알제리, 뭐 튀니지, 이게 이집트 이런 나라들이 잘 살죠. 지중해 영향을 받아서. 과거에는 뭐 얘들이 대륙은 아프리카입니다만은 유럽의 영향을 많이 받았죠. 유럽 사람들이 이쪽에 많이 넘어왔으니까. 여기가 이제 지중해잖아요. 지중해. 저는 막 지도 보는 거 참 좋아하는데, 사실 옛날 사람들은 이게 우리는 이렇게 지도가 발달돼 가지고 호수처럼 보이잖아. 호수. 하나의 작은 호수처럼, 바다처럼 안 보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 아까 레바논 말씀드렸는데, 레바논에 내가 서 있다고 가정하면 이 앞을 보면 정말 망망대해가 아닐까요? 엄청나게 크게 느껴졌을 겁니다. 어느 위치에 서 있든지 내가 여기 서서 이 앞바다를 봐도 정말 망망대해고, 여기 카르타고 여기 서서 이 앞바다를 봐도 이게 망망대해처럼 느껴졌을 거 아니에요. 과거에 정말 이 레바논 페니키아인들이 이쪽 지중해 무역을 다 잡았잖아요. 그 정도로 페니키아 세력이 강했고, 그 다음에 이제 페니키아 카르타고가 이탈리아 로마에게 패하면서 지중해가 이탈리아로 넘어가는 거죠. 로마의 시대가 되는 거죠. 정말 로마는 이 지중해를 다 휩쓸었기 때문에 정말 지중해를 호수처럼 느꼈을 거예요. 그전에는 바다였는데 로마가 잡으면서, 아, 이건 전부 우리 땅, 전부 우리 땅이니까 전부 로마 땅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지중해를 호수처럼 느꼈을 것 같아요. 나라 이름도 전 처음입니다. 예. 저도 뭐 아프리카 생활을 하지만 아프리카 뭐 나라에 다 가볼 수도 없고요. 나라도 되게 많잖아. 오십오 개 나라니까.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축구 대회가 있는데 거기에 회원이 오십오 개 회원이거든요. 나라가, 아프리카의 나라가 몇 개냐 할 때 오십오 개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 적은 오십사 개라고 하는, 이게 서사하라라고 있어요. 여기에 서사하라인데 요걸 국가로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요거에 따라서 나라 숫자가 한 개 차이가 나고요. 진짜 여기는 가기도 힘들죠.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은 정말 가기 힘듭니다. 한국에서도 이 나라를 얼마 전에 내전이 있었잖아요. 여기는 여행하지 마시오. 가급적이면 여행하지 마시오. 그래서 이제 삼 단계, 삼 단계 적색 지역이에요. 적색 지역. 우리 외교부에서 단계를 네 가지 단계로 나누거든요. 일 단계는 뭐 여행해도 되고, 이 단, 이 단계도 가서 좀 조심해라. 삼 단계는 적색, 경고죠, 경고. 가지 마라. 혹시 실수로 갔으면 빨리 철수해라. 이게 삼 단계고요. 이게 중앙공이 삼 단계예요. 삼. 가지 마라고 권고하는 지역이고, 정말 혹시 실수로 갔으면 빨리 철수해야 된다 하는 지역이 삼 단계고요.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사 단계. 사 단계는 뭐 아예 처음부터 절대로 가면 안 돼. 절대로 가면 안 되는 도시. 뭐 이런 거 여기 소말리아 같은 거죠. 소말리아는 사 단계. 이렇게 이제 외교부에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사 단계는 이제 흑색, 흑색이죠. 흑색, 흑색 경보. 절대로 가면 안 된다. 적색보다 더 무서운 흑색 경보지대입니다. 진짜 사람을 살린다는 마음이 없이 진짜 힘든 행동 같아요. 여기가 정말 근무하기도 힘들고요. 일단 한국 사람이 없어요. 한국 사람이 없으니까 더 근무하기 힘들겠죠. 제가 가면 누가 있냐면 소장님 계시고, 나, 그 다음에 수녀님, 수녀님 두 사람 이렇게. 그래서 네 명밖에 없어요. 네 명. <laughs> 내가 지금 빠졌으니까 세 명 있죠. 세 명이 있는데 지금 또 이제 소장님도 공석이거든요. 소장님도 안 계세요. 지금 한국 사람이 없어요. 정말 수녀님 두 분 계신데 이분은 아마 나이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마 육십이 넘으신 것 같아요. 왜, 왜냐하면 중화공에서 삼십 년을, 삼십 년 이상을 사셨대요. 어, 나이를 추측해 보면 대충 한 육십 전후반이 안 되겠나 이렇게. 지금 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제가 또 지금 가기 더 힘든 이유는 물론 뭐 중화공 선거 때문에 위험하기도 하지만 지금 아무도 없어요. 지금 우리 사무실에 소장님도 안 계시고 한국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더 가기 힘들죠. <laughs> 진짜 힘들어, 진짜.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